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종진입니다. 네, 오늘 <laughs> 여기 병곡항에 와서 좀 소개하는 시간도 가졌는데요. 오늘 지금 제가 걷고 있는 것은 고래불 해수욕장입니다. 네, 이 해수욕장은 영덕에서 유명하고요. 또 블루로드, 네, 일종의 종착지에 다가온 그런 부분입니다. 지금 제가 이쪽에서 소개시켜 드릴 곳이 있는데요. 블루로드 트레킹 페스티벌이 열린다고 합니다. 10월 21일 토요일에서 열리는데요. 10시부터 저녁 6시까지 열립니다. 블루로드 코스 일대라고 하는데 고래불 해수욕장에서 개시리 전통마을까지 트레킹 한다고 합니다. 개인 신청도 있고 단체 2인 이상도 신청을 받습니다. 여기 보니까 10시에 고래불 해수욕장에서 집결해서 한다고 하는데 600명이 참석비는 2만원 정도가 되겠고요. 행정안전부 주최, 영덕군 주최고요. 이렇게 트레킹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 여기 대회 코스가 16km 정도 되거든요. 고래불 해수욕장, 영리 해수욕장, 덕천 해수욕장, 대진 해수욕장, 상대산 간어대, 개시리 전통마을, 대진항, 그리고 고래불 해수욕장까지 다시 돌아오는 코스로 되어 있습니다. 네, 8km, 8km라서 16km 걷고요. 네, 이 스팟에서는 아름다운 고래불 해수욕장, 대진 해수욕장, 간어대, 개시리 전통마을, 도해단에 이르기까지 블루로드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네, 이곳에서 영덕의 바다를 느낄 수 있고 숲길과 산길을 통해서 사색할 수 있는 구간인데요. 네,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참석하셔서 트레킹도 해보시고 영덕의 아름다운 바다를 <laughs> 살펴보시기 바랍니다.